네, 스핀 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일 번 스핀 턴. 양손은 허리 위에 올려주시고 양발은 십일자를 만들어줍니다. 첫 번째 스핀 턴, 오른발은 오른쪽 방향을 놓은 상태에서 왼발은 최대한 엇갈린 상태에서 돌려서 제자리. 오른쪽 방향으로 갈 때는 오른발을 놓고 중심 이동해서 왼발을 최대한 엇갈린 상태에서 돌려서 제자리. 이번에는 왼쪽 방향을 하게 되면 왼쪽 발을 놓은 상태에서 오른발을 최대한 엇갈린 상태에서 돌려서 제자리. 다시 왼발을 왼쪽 방향을 놓은 상태에서 오른발을 최대한 엇갈려서 돌려서 제자리. 오른쪽 방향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돌려서 제자리. 오른발 돌려서 제자리. 이번에는 왼쪽, 왼발 돌려서 제자리. 왼발 돌려서 제자리.